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장 인기 있는 스마트워치 5가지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매에 큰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5위 제품입니다. 샤오미 스마트워치 S1 블랙입니다. 21년도에 출시된 제품인데 재질이 너무 고급스럽고 배터리가 너무 오래 가는 장점 때문에 아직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I'm not 4위 제품입니다. QCY 전화통화 가능 스마트워치 GTS 1080입니다. 저렴한 가격과 함께 대부분의 스마트워치 기능들이 들어있으며, 전화 통화까지 가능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3위 제품입니다. 삼성 갤럭시 워치 5 44 입니다. 미코스는 삼성의 제품입니다. 아직도 인기가 사그라들지 않고 지속 유지되고 있는데, 44mm 그라파이트 제품입니다. <목소리> 2위 제품입니다. 샤오미 레드미 워치 4입니다. 디자인이 예쁘고 가벼워서 인기가 너무 많은 제품입니다. 화면이 커서 보기가 편한 장점이 있는 제품이며 전화통화도 됩니다. Every part of me I'm yours through everything you stand hand in hand I'm yours. 샤오미 레드미 워치3 액티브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의 샤오미답게 가격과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아이들이나 가족, 지인들 선물에 추천드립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